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을 켠 이유는 이 호점에 일하는 사 개월 된 직원이 있습니다. 설거지 담당이고 저희 회사가 첫 회사라고 하는 직원인데 열여덟 살이에요. 이제 막 성인이 된 직원이고 아버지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을 하던 직원이었습니다. 사실 설거지 파트가 힘이 들어서 오래 일할 수 있는 직종이 아닌데 그 어린 나이에 사 개월을 버텨준 것도 대단한 거거든요. 제롬이라는 직원이 이틀 전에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주차해 놓은 자전거가 도둑을 맞는 일이 생겼습니다. 주차장에 주차를 했는데 당연히 자전거라서 주차비 없이 주차를 했고, 그래서 도난이 발생했는데도 뭐 주차장에 당연히 책임을 물을 수가 없었고, 그리고 자전거를 잠궈 놨어야 되는데 시건장치를 안 해놨나 봐요. 그래서 도둑놈이 와가지고 그 자전거를 타고 저희 가게 앞을 유유히 지나면서 훔쳐갔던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슬퍼하고 일할 때 기분도 안 좋아하고, 아휴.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유튜브를 해서 영상을 만들면 당연히 영상에 대한 수익이 나올 거고 뭐 편집비라든지 이런 게 당연히 빠지겠지만 그래도 저한테 수익이 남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사 개월밖에 안 됐지만 그 직원에 대한 영상을 만들고 그 직원한테 몰래 자전거를 사서 선물을 해주는 영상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발생되는 수익으로 자전거 산 비용을 감당을 하려고 합니다.
Much better ba because that bicycle that's he using for going back home during night time.
음, 맞아. 아, 자전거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싼 것도 한 십오만 원 정도 한다고 알고 있는데 설거지 해가지고 십 일치 일을 해야 그 정도 받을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운 돈이에요. 그러니까 십 일치 일당을 싹 다 도둑놈을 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너무 슬퍼하고 있을 게 뻔하기 때문에 그냥 시원하게 제가 자전거 한 대 사주려고요. Really, I'm good owner.
Very good owner.
Uh, you know why I'm good owner? Because of YouTube. If I don't have YouTube and I, I don't have YouTube income, I cannot help like this.
Hmm. We cannot help.
음,
Yeah. That's why we are really very thankful to our subscribers ba. They are keep watching our, our video.
음.
They're watching kanang we can help another person. Without them, we cannot help.
그래, 맞아.
Mm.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저녁에 마닐라를 가야 되는데
<gasps>
<laughs> 아, 일 때문에 마닐라를 가게 생겼습니다. 갑자기 가게 됐고요. 그래서 아직 티켓팅은 안 했고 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자전거까지 전달을 하고 그러고 나서 저는 마닐라로 갈 티켓을 끊을 거예요. 여튼 자전거 사러.
가자!
어디에 팔아 자전거?
We will watch many shop this time. It's still open ba?
I think near DAE GA. 나,
Yeah, there also many Mandaue area.
아, 가자.
가자.
근데 그 parking 있어?
<laughs> No, walay parking. Ah, naa.
나.
Ah, we will find.
오케이.
Naa road, of course, naa parking.
오케이, 가자.
Bye-bye. 가자.
여기 지금 도둑놈이 보이시죠?
이놈입니다, 이놈. 지금 자전거를 고르고 있어요. 쇼핑하듯이. 나쁜 놈 새끼 이거. 가만히 보는 거예요 지금. 어느 자전거를 가져가야 이득일까. 이게 지금 저희 이 호점 지하에 있는 지하 주차장이거든요.
Nag-helmet nga nangawat.
이야, 이거 그냥 타버리네. 타고 올라간다, 야. 오, 이봐. 야, 이 나쁜 놈 새끼 이거. 이봐, 이봐. 올라갔어. 야, 이거 올라온다. 이봐라. 야, 야. 야, 씨. 우리 가게 앞에 그냥 지나가. 됐어요.
Lagi, siya passing in front of our restaurant.
몰라. 빌딩 쪽에서는 일단 주차비를 낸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책임을 질 수 없다고는 얘기하시고, 그리고 뭐 보상받을 길이 없죠. 자기가 시건장치도 안 해놨고. 하, 여튼 자전거 사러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여기 자전거 파는 자전거 가게에 왔습니다. Hello, nice bike. 어, 여기 지금 자전거들이 쭉 서 있네요. 비싸고 이런 거는 보다는 일단 출퇴근용이니까 적당하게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사이로 가격 보고 사야 될 것 같아요. 다 좀 좋아하겠지? 이 직원이 처음에 입사할 때 저는 한 달도 못 버틸 줄 알았던 직원이거든요. 좀 이따가 영상에 출연을 할 거지만 생긴 것도 동네 날건달처럼 <laughs> 생겨가지고 문신도 있고 인사도 할 줄 모르고 말도 제대로 할 줄 모르고 그리고 또 죄송하단 말도 못하고 하여튼간에 처음에는 잡음이 굉장히 많았던 아이예요. 사회 경험이 없이 저희 회사를 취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저와 트러블도 많았고 제가 한국 식당에서 일을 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드는데 고생을 많이 했던 직원이에요. 근데 제 예상을 깨고 한 달 이상 일을 하더니 지금 현재 사 개월째 일을 하고 있고요. 이 개월 뒤면 정직원이 되는 그런 직원입니다. Iyang father kanang selling ice cream, no?
Yeah, ice cream vendor.
전에 iyang mother wala.
Maybe kanang yang mama patay na.
음,
And then I think yang papa ba really many keeping. four thousand or one very heavy. Only for ice cream.
음.
How many months keeping that one and give to son but losing.
그러니까. 아유, 아이스크림 팔아가지고 아들 출퇴근용 자전거를 사주신 거거든요. 사실 아이스크림이 아무리 그렇게 발품 팔아도 하루에 버는 돈이 엄청 작아요. 그거를 몇 달이나 모으셔가지고 선물해준 자전거인데 그거를 잃어버렸으니까 제롬이 얼마나 상심이 크겠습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이걸 사러 온 거예요. 또 댓글에는 직원들 퍼준다라고 뭐 올라와 있겠지만 저는 이게 비즈니스고 제 일하는 방식입니다.
What color?
Heavy duty 봐, heavy duty.
Kanilang blue.
그래.
Kanilang blue.
십이만 원 정도 하네요. 이걸로 골랐습니다. Please checking the balance. 시건장치까지 사면 한 십사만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이거면 적당하지. 제가 막 이렇게 백만 원짜리 자전거는 못 해줍니다. <laughs> 아, 여기 싼 것도 있긴 하다. 이게 좀 싸긴 하다. Pila, password type.
two twenty.
two twenty. How to set up?
저는 지금 차 빼러 가야 됩니다. 차 빼달래요. 디스야, 이거 하고 있어. 하고 차 빼고 올게.
Unsa? five thousand tanan, ma'am. five thousand. Eh, abot lang sa akong bana bayad ha.
Ay, mutuyok man to siya dire sa.
Basin. Tuyok.
Wala mo sakayan siya.
Dili amo ang employee kanang gikawat ang bike ba? Dishwasher na mo. Amo na lang palitan kay luoy kayo. Gift sa iyang papa niya. Kanang nga ice drop seller, kanang maligig ice cream.
Mm.
Siglakaw nanda niya, nagsibog kwarta pila ka buwan para i-gift niya niya gikawat ra dito ka man niya laki.
Dito ra po sa, sa inyo shop.
Dito Mactan. Mm, gikawat.
Then ihatag ra ni nimo niya.
Mm. <laughs> Wala. Wala pa ka timing.
됐어. 오케이, 가자. 전화. Thank you. 됐다. 제로한테 가자. 이거가 driving해?
Yes.
기사님, 시티 타임스퀘어 라플라프로 가주세요. 기사님.
Ah, 알았어요.
Very sexy 기사님.
음, forever yan.
아, how much imong driving today?
No pay.
No pay?
Yes.
Okay. Thank you.
Payment later, night time.
아니야, 아니야. Money로 줄게. Money 있어요.
Ano? I have money.
아니야, I, I have many money.
No need money.
아니라니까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이 호점 도착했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가자, 가자. 손님이 없죠? 지금 세 시야? three o'clock? 아, 세 시 반입니다. Washing 아니야?
Yes, washing.
그래, washing해서 그 디스플레이 해. 자, 브러쉬로 해, 브러쉬. 야, 너 바이크 어떻게? Already bike?
Wala.
몰라? 생긴 거 진짜 세게 생겼죠?
Sa?
처음에 말도 안 듣고 엄청 자존심도 센 직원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laughs> 성실하게 바뀌었습니다.
Ngano mo Ngano wala nimo ilak imong bike?
Singadugay na mo parking niya karon ko na.
Mao lagi.
그러니까 why why no lock?
Wala mo palit, sir.
나 kinsay palit imong bike? kinsa Imong papa ice cream sale no?
Ako papa. Oh.
뭐냐?
Ah, wala na maka
Wala na nila.
홀로.
Wala patay. Stroke. Lip.
아이고
Na lakaw.
Di na siya kalakaw.
Pero makalakliok pa yang kamot.
Iyarang kamot may malihok pero until dili na malihok. Nya kinsa may mo alsa niya, palitan mag C R or maligo.
Kami.
Ikaw.
Kami mga suon.
Na. Puli-puli lang mo.
아이고. 그냥 how you going home?
Na ko yung bike ko sa sir. Na nangulam ko sa kwado.
아이고, 빨리 드려. 아이고, no. 에, iyang papa 그러면 now 씨야 the Care iyang papa?
Oh, si Oh, brother and sister. Oh, brother, puli-puli sila.
건들건들하죠. 네, 저도 처음에 엄청 마음에 안 들었는데 건들건들하고 눈빛도 안 좋고 대답도 잘 안 하고 영어도 하나 모르고, 근데 지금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괜찮은 청년이에요. 가자, 빨리 하나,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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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bangi ko.
Yeah! Wala nilabot ang stroller, ha? <laughs>
어, 저는 아버지 아픈지는 오늘 알았네요. 아, 좀 더 좋은 거 사줄 걸 그랬네. 이거 try.
Mm.
Sige, sir.
음, 얘,
Lipay ka wala?
Lipay.
<laughs>
자, 한 바퀴 타봐.
Ah!
엔덧 오케이나?
Sige, sir.
아요 아요 그냥 로스팅 아 락.
Sige, sir.
음, sige.
Sige, ma'am.
How many years you will work with me?
Duwe ba?
Dugay pa? Unsan dugay ah? <laughs>
ten years?
Hindi.
아, <laughs> pwede. 알았어. 오케이. Parking and lock.
Oh, ilaw. May parking.
왜? You want a bike? Kanang ka? 어. Ato na ko Manila.
Ato siya Manila ron gabi.
음. Pangutana utang sa Manila. 자전거 잊어버리고 왜 자기 자전거만 가져갔는지 한탄을 마리빌한테 했다고 하네요. 아버지 일도 얼마 전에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지금 거동도 혼자서 못 하시고 여기서 벌어가지고 아버지 부양을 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Work hard. 음. You have another lucky, ah? You are not unlucky person. Siya kanang blame ba yang lucky? Oh, why I like this, like that?
Ah!
Pagkakuan man ba, ano siya, ano ako pamati, oy, nga lisod kay kuron, muto ko siya giinan, ma'am. Ay ka bala ka pa, o, tawanan ka, kanang, naay mabot nimo, mas labaw pa ana, o, di ba? Mo na na siya.
Muna hila ko siya.
음, 야, 네가 왜 우냐?
Ano ni mo
음, it's not your bike. <laughs> Hello, <laughs> hello, eh, lady, call lady. <laughs> 왜 이거 hilak? 그거 왜 그러냐?
Kuan na to eh.
tiguang이라서 그래.
Plastic mo.
<laughs> 에, 가서 일해.
Kuan na ka na. Oh.
잠깐만, 구독과.
Ikaw may gulo ka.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ye.
<laughs>
<laughs>